산미 어때요, 이번님?
이거 괜찮긴 괜찮은데 이거 파밍하기가 너무.
안녕하세요, 전국에 계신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지금 저는 토크온 아무 방이나 하나 들어와 있는데요. 이제 밑밥을 제가 먼저 깔아둔 상태예요. 이거 뭐라고 제가 초보인 것처럼 하면서 치킨을 먹어볼게요.
한 이쯤에 내리면 되겠네요. 1번 핑.
근데 저기 갈 수 있어요?
그 낙하산을 한 이쯤에 펴야 돼요.
어디요?
1번 핑 정도에서 낙하산 펴야 돼.
아, 네, 알겠습니다. 다들 저 잘 모르는데 좀 많이 없어요?
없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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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다. 없을 것 같아.
네, 저 잘 모르는데 많이 알려주세요.
다 내렸어. 없어, 없어.
지금 뛰어요? 3번님 뛰었는데?
지금 뛰어도 돼요.
다들 뛰시네.
없다, 없다. 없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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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다.
이거 딱 126 유지한 채로 그냥 ESC 누르면 돼.
ESTC 왜 들어가지?
아, 그러면 이거
그러면 W 안 눌러도 돼요.
아, 진짜요?
네.
그러네?
<laughs> 맨날 솔로 할 때 이 지랄 하면서 맨날 라면 먹
이래 좋은 걸 알네. 아, 근데 전 낙하산
아무 생각 없이 있다가 나.
솔로 하면 라면 먹고
없죠?
네.
됐다.
없는데 저는
자기장. 아씨.
아니요, 전 자기장이 좋은 게
자기장.
뭐야.
아니라 자리가 좋.
자기장 좋댔어.
싸
아, 빨리 먹고 가야 돼.
샴이 다 포기하신 것 같은데.
아, 자기장. 차 찾아요, 차.
저 잘못 내린 것 같아요. 아, 씨, 열심히 뛰어야 되네.
아니, 내려도 돼요. 아, 없어요. 주위에 아무도 없어요.
야, 3번 쪽 한 마리 있어. 3번 쪽.
뭐야? 누구야?
예, 네, 네.
쩔 뻔했어. 가방이 없어서 안 좋네. 가방.
여기도 가방.
좋댔다. 가방. 이 뭐야? 가방.
저 친구 때랑 할 때처럼 저 지금 계속 저거, 뭐야, 수류탄이랑 막 이런 거 챙기고 있거든요.
가방이.
좀 더 필요하면 말씀해주세요.
좋댔다.
아니, 그렇게 할 필요 없어요, 근데.
그렇게 하면 실력 안 늘어요.
진짜 실력 안. 아, 저도 스쿼드에서 존나 욕먹다가 솔로 딱 1, 2대 죽고 나서 오늘 처음,
총을 뭐 쓰세요? 그러면?
저 지금 있는 게 큐비우랑 큐비제트요.
총을,
아니, 원래 주초.
아, 그러면 주로 쓰는 게 벡터를 써요, 벡터.
에야, 있어요.
벡터요?
예. 반동이 없어.
근데
어떤 분 전화 오셨는데?
넘기겠습니다.
아니, 저 노래인 게 너무 웃긴 것 같아.
예. 무시하는 건가요?
벡터가 안 나와요.
아니, 아니.
너무 빨라서.
의미가 없어.
아예 속 들어갈 거야.
들어갈게요. 만날 것 같아.
아가리.
물발기 이로.
아가리.
아, 이거 엄마야, 지금. 안 돼. 내리다, 내려, 내려, 내려. 뛰어, 뛰어.
아, 맞다. 이거
어, 힐 잘 됐네.
언덕 조심.
잘 됐네.
언덕 조심, 언덕 조심. 알겠어.
이렇게 오긴 했는데 이런 사람 많단 말이야.
아,
존나 많아.
언덕 조심.
바위
뭐 서클
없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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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다.
따개비도 잘 봐야 돼.
뭐야?
안 되는
이런
쏘는 거야?
1번님 저 그거 좀요. 배율 좀요.
저 AK 그로자 몇 번? 아, 그로자.
오, 뭐야? 앞에 붙었어.
저희 뒤에.
일단 됐어, 어디, 어디.
아, 일단 1, 1, 1, 1로 가요. 건너편. 혹시 말고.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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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3번 앞에.
됐어요.
바로 사망.
아,
먹을 게 없는데?
한 대. 한 대. 어,
네. 뭐야?
여기 NK 샌드 먹게요.
얘 버리고 뛰어도 되는데? 이거 먹으면 안 돼. 머리 한 발.
개머리판 필요해.
사실 연막 따라서 뒤로 살짝 뺐다.
뛰었어요, 따개비.
한 마리 기절.
나이스. 킹케이 일사 개꿀.
이.
예.
저분들 뒤로 올라와.
보여주세요, 위에. 위에 보여주세요.
살리고 싶어요.
야, 진짜 대정리할게.
아, 쟤 뭐야? 쟤 뭐야? <laughs> 쟤네 그냥 서 있는데?
뒤에, 뒤에, 뒤에 붙어. 뒤에, 뒤에. 뒤쪽에.
저도.
돌, 돌, 돌.
쟤 연막 탄
첫째.
돌, 앞에, 앞에. 조심, 앞에. 나무.
저가 살려서 맞아, 일로. 이거 바로 살린다고 생각 못 할 것 같아.
뒤에 다 잡았어요.
네,
이거 사야 돼.
야, 뒤에 뚝배기 맞았는데. 어쩐지 팍빵 날렸는데, 대충 팍 날렸는데. 뒤에 뺏겼네.
아, 연막 탄밖에 없구나, 내가 이번 그 돌. 곱게 들어가.
이 자리에 인기 있어요.
빨리 다 죽여주세요. 보이나요, 저기?
제 쪽에서 각이 안 나와요. 나온다 이제. 하나 기절.
살짝 주시고, 그때 바로 들어가는 게 나을
확kill 냈어요. 하나 나무 뒤.
두 마리면 그냥 살리고 주시고 그냥
한 명 기절 시켰어요. 한 명 기절시켜서 죽였어요, 아예.
시켰어요?
화면 알죠?
나이스.
아,
아우, 큐티를 존나 강한 빠르. DMR 중에서 텍스가 제일 나.
네?
한소리.
탄속이 누구 제일 느리냐고요? 탄속 제일 느린 거는 아무래도 플러스죠?
아, 그래.
그 다음에 큐브랑 미니랑 탄속이 똑같아요.
아, 진짜요?
네. 우리 게임 이거 총 성능 똑같아요.
오.
혹시 마실 거 있나요?
아, 그러면 배틀그라운드에서
마실 컵 아니.
아,
제 바로 앞에 둘.
총 <laughs>
그냥 자체거든.
아니 거기 딱
하나 기절.
어?
하나 더 기절. 아닌데? 혼자 맞았는데? 왼쪽에 있었어요.
저거 어깨 맞았어.
어디지 돌?
돌 뒤에. 돌 뒤에. 300방향. 님 기준 300방향.
왜?
이번님 그 마무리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알아서.
수가 없어.
아, 괜찮았어요.
근데 자기장 밀린데 그냥 자기장 왼쪽 그냥 깎으면서.
하나 뛴다.
왼까지 나쁘지 않은 것 같아.
그냥
하나 더 있어.
기절.
하나 기절.
하나
야, 방금 4번이 뭐야?
하나 더 있어요.
시작한 지 나도.
아버님 못합니다.
뒤에 한 명 더 있는데.
아니,
한 명 확킬 냈고요.
한명 어디?
안 돼.
건넜어요?
1평집. 1평집 안 걸치는데? 나와야 되거든요.
아니, 4번이 너무하네.
아이고.
그,
4번 조심했네.
하나 뛴다.
기만자야 느낌.
킬 끝.
나이스.
하나 그 다음 55 능선 위에.
저 가빠에 곱게 살
쟤 둘 팀 싸우거든요. 지금 이동하는 게 좋아요.
제가 얘 바사예요. 지금 진일 바사.
잠시만요. 아, 잘못 쐈다.
예. 보는 것 같아요. 얘 셋.
제 양각인데. 나오지 않을래? 엎드렸네요.
침착하게
한 발. 머리 한 발.
나이스. 피 채울 거예요.
얘 양각.
둘 기절. 저기 하나, 저기 둘. 아니요, 저희 안 붙어도 될 것 같은데.
사이 오른쪽 끝나서
나이스. 위에
얘는 뭐.
위에 탕탕 떠서
라스트 둘.
2대 2대 2.
아, 나 잠깐 감자가 없었어. 아, 라스트 하나 확인.
둘
확인.
얘 정면 둘.
하나. 돌로.
제 앞 돌.
확인.
각 잡으세요.
자.
예. 어.
요.